모든 이제 영화와 연극이 끝났기 때문에 취미생활로 기타로 정했습니다. 너야. 이제 당신이 그리워 보고 싶은 마음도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이제 뭐 좀 간단하게 챙겨 먹을 예정입니다. 아침은 원래는 좀 밥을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요즘에 좀 체중도 늘고 좀 요즘에 좀 폭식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으. 그래가지고 아침은 좀 간단하게 제가 요즘에 즐겨 먹는 겁니다. 이제 아침마다 일어나서 이제 공복에 어, 이렇게 하나를 먹으면 어, 좀 포만감도 느끼면서 그리고 심지어 맛있어요. <laughs> 제가 약간 한약이나 약간 쓴 거 잘, 약간 애기 입맛이에요, 제가. 그래가지고 어, 좀 포만감도 느끼면서 저는 운동 가기 전에 잘 먹긴 하는데 오늘은 이제 좀 더 또 나가야 되니까 일단 휴대하기 편한 이걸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Shake shake 해주세요. Shake shake.
You're nice.
나한테 아몬드가 딱인 것 같아. 뭐해? 안 돼, 안 돼. 또 먹는다, 또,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네 먹는 거 아니야. 이 식탐쟁이야. 저리 가. 얼, 저리 가, 저리 가. 어이구, 어이구. 얼, 저리 가, 저리 가. 어이구, 어이구. 야. 아, 제 고양이들이 식탐이 많아가지고 지금 다 먹어요, 뭐든. 누가 보면 진짜 굶기는 줄 알겠어. 그렇게 많이 먹으면서. 야, 누가 굶기는 줄 어, 이제 외출을 하려고 제가 이제, 어, 옷을 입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캐주얼 패션입니다. 청바지에다가, 음, 제가 좀, 좀 날씨가 쌀쌀하니까 여기 블라우스를 하나 입었는데 그 위에 이제 좀, 어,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허리 라인과 이렇게 어깨와 이렇게 좀 이렇게 잘록하게 허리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옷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어때? 괜찮나요? 사실 저는 이게 한 컬러보다는 좀 이렇게 mix and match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거보다는 좀 오렌지빛, 분홍빛 이런 음, 제품을 이제 섞어 바르면 약간 또 느낌이 달라요. 짜잔. 약간 레드 계열보다는 좀, 어, 이런 살구빛이 좀 이렇게 mix and match 되면서 약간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딱 발랐을 때 딱 이렇게 발색력도 좋아 보여서 밀착감이 딱 드는 느낌이 들거든요. 좀 지속력 있는 거를 좀 많이 선택하는 편인데 오랜 시간 지속되더라고요. 오늘은 이걸로 이제 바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쉬어가도 돼. 난 I'm fine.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대박. 프리덤.
잘하고 있는지 의심되면 그럼 내게 말해줘. I'm fine, I'm fine.
가끔은 내가 걷고 있는 이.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는 제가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체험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처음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저희가 그러면 잘 나가는 게임 세 개를 알려드릴게요.
네네네. 여기 도착하는 게 어딘지 아시겠죠? 브이알 체험입니다. 우와, 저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어, 제일 요즘에 잘 나간다는 브이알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오! 와, 대박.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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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뭔데, 뭐? 어, 다가오지 마! 오.
저희 주변 자세히 둘러보시면 까마귀 한 마리 찾아주실게요.
까마귀요?
네. 괜찮으세요?
아, 아, 까마. 너무 추해. 아, 너무 짜증나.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니, 장동민 선배님께서 여기서 지금 이 위를 하셨대요. 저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어?
팔을 휘둘러서 칼로 과일을 자르는 게임이고요.
네.
가로로 여러 개씩 많이 썰어주셔야 점수 잘 나오시고 왼쪽에 바나나 썰어서 게임 시작해보실게요.
아.
Bounce, bounce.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한참.
수고하셨습니다. 게임 끝나셨고요. 앞에 보시면 점, 점수 확인할 수 있으세요. 오! 오!
오백십삼 점이시고요. 오백십삼 점은
아, 열받아. 아, 이거 몇천 개가 어떻게 나오는 거지, 진짜?
저도 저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 그럼 장도연 선배님 엄청 연습하신 거네.
네, 엄청 잘하시는 거세요.
아, 그래, 재밌긴 하다. 이거 운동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아, 이거 은근 힘들어. 네, 드디어 브이알 체험이 다 끝났습니다. 어, 생애 처음으로 해봤는데요. 엄청 재밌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재밌게 했는데 밖에서 볼 땐 좀 약간 바보스럽게 보여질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엄청 재밌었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초췌하니까 거울 삼아 한번 바로 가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는 좀 이제 움직였으니 이제 뭐를 해야 되겠죠? 뭘 해야 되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만드는 건 아니지만 이제 여러 가지 사서 한번 먹으러 어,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이제 좀 배가 출출해가지고 편의점 가서 좀 먹을 거를 좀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거리를 걷는 게 또 오래간만이네요. 날씨도 좋고. 아, 이런 날은 낮술인데 말이죠. <laughs> 이거 아까 그 아침에 먹었던 <laughs> 쉐이크인데 이게 사실 제일 좋은 게 맛이 다 달라가지고 아까는 아몬드 쉐이크를 먹었고 지금은 좀 약간 초코맛 쉐이크 맛이 나는 걸 좀 이렇게 어, 좀 배고픔을 좀 많이 달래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맛있네요. 편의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만드는 건 아니지만 이제 여러 가지 사서 한번 먹으러 어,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네, 편의점에 도착했습니다. 맛있는 거를 뭐가 있을까요? 라볶이. 떡볶이, 떡볶이. 내 사랑 떡볶이. 훈훈한 계란.
난 보들보들 그댈 기다리고 있어요. 그대 나를 참지 마요. 나를 안아주세요.
네. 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할 거예요. 제가 과연 뭘 갖고 왔을까요? <laughs> 뭐지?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게 되게 핫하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레시피까지 제가 구해왔어요. 어, 나 이것도 못 만들면 큰일 나는데 진짜. <laughs> 물을 또 넣은 다음에 삼 분 삼십 초를 기다려야 된대요. 그렇지. 앞으로 올려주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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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덕에 소세지가 날라갔어. 아, 대박. 이제 뜨거운 물을 부으면 되는 거죠? 네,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음, 모습은 되게 이상한데 진짜 맛있어요. 음, 굿잡. 음, 오, 쉽네요. <laughs> 음, 나쁘지 않은데요? 집에서 이제 막 귀찮고 그럴 때 이런 거 한번 해 먹어 드시면 어떨까요? 편의점 음식은 사랑입니다.